이건 옆으로 길게 적어 볼게요. 처음에 십억 원에서 출발을 합니다. 십억이 있는데 기금을 운용하여 오 퍼센트 이익을 내고, 그래서 돈이 좀 늘어났어요. 제가 운용을 해서 오 퍼센트니까 백분의 백오, 이십분의 일이라고 할까? 십에다가 뒤에다가 곱합시다. 운용을 해서 이만큼 돈이 늘어났고, 그러고 나서 이 돈 중에서 이십오 퍼센트를 장학금으로 줬답니다. 그럼 여기서 이십오 퍼센트니까 십 곱하기 이십에 이십일이라는 돈에 대해서 사분의 일만큼 해서 얘는 장학금을 줬고, 남은 돈이 얼마냐 그러면 남았고, 얘를 다시 장학금을 지급하고 남은 금액을 기금으로 하여 운용하여 또 돈을 좀 벌었다는 이야기겠죠. 그럼 얘는 어떻게 돼야 되느냐면 십 곱하기 이십에 이십일 곱하기 사분의 삼을 또 운용하여 오 퍼센트의 수익을 냈어요가 돼요. 수익을 낸 돈 가지고 또 장학금을 같은 방법으로 지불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얘는 십 곱하기 이십에 이십일 곱하기 사분의 삼 곱하기 이십에 이십일 곱하기 사분의 일은 장학금을 줬고, 십 곱하기 이십에 이십일 사분의 삼, 얘는 다시 기금이 남겨져서 얘는 또 운용을 하여 수익을 내는 형태고, 이거를 분수 계산을 안 하고 그냥 나열해서 적은 거는 뭐가 변하는지를 보자라는 이야기. 얘가 첫 번째 장학금, 그렇죠? 첫 번째 장학금 초항이고, 두 번째 장학금이 얘인데, 달라지는 게 뭔가 생각해 보면 이 사분의 일이, 그러니까 같은 게 있는 게 얘랑 얘랑 여기까지 같거나 여기까지 할까? 얘는 원래 있던 거랑 같잖아요. 그러면 추가된 게 뭐냐 그러면 이만큼이 앞에 장학금에서 추가된 형태인 거지. 얘가 공비가 되는 거. 그럼 이제 그 어떻게 변하는지는 알았으니까 초항은 바로 계산을 합시다. 땅땅땅 하면 팔분의 이십일 맞겠죠? 그 다음에 공비는 요거 두 개만 곱하면 되는 거니까 팔십분의 육십삼. 그래서 급수 S라고 합시다.
그래서 얘가 답이 되겠죠.